네, 7월 29일 오늘 상한가 달성한 디스플레이텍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텍은 오늘 현대자동차가 한국전기차 충전 서비스라는 회사를 인수할 의향이 있다라는 소식이 뉴스 보도가 좀 되면서 오늘 상한가 달성을 했는데요. 그게 디스플레이텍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보면 제가 다트에 나와 있는 분기 보고서를 잠깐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디스플레이텍은 LCD 모듈 판매를 주목적으로 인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코스닥 디스플레이텍 상장되어 있죠. 중소형 LCD 모듈 개발, 제조, 판매, 위생용품 제조. 근데 지금 요 계열 회사 등에 대한 사항을 보시면 아래쪽에 타법인 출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전기차 충전 서비스 투자 목적으로 2017년에 취득을 했고 지분율이 24%에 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보도된 현대자동차의 어떤 뉴스, 인수 참여 뉴스에 재료가 반응이 되면서 사실은 그 앞전부터 큰 상승이 좀 여러 번 있었는데 오늘 52주 신고가 달성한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엄청나게 좀 터지는 거래가 좀 나왔는데, 지금 차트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월봉부터 한번 보시면 오늘이 여기에요. 여기고 월봉 자체도 보시면 월봉의 흐름도 쭉 우상향의 흐름을 이어왔기 때문에 일봉 마찬가지로 쭉 상승의 흐름을 잃지 않고 올라왔죠. 지금 보시면 중요한 부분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61선 돌파 이후에 안착하고 쭉 61선을 깨트리지 않고 올라가다가 한번 여기서 이탈을 했네요. 이탈을 하고 바로 다시 61선 탈환하고 다시 쭉 상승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가격을 깨지 않았고요. 또 보시면 121선 돌파 이후에 121선이 쫓아 올라오니까 안착했다가 밀렸다가 다시 오늘 재료에 반응하면서 크게 폭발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거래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121선 라인이나 앞으로 있을 흐름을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우리가 월봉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제 여기를 해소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올라갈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은 분명히 남아 있다고 좀 생각이 되고요. 물론 우리가 이게 단번에 오늘 상한가를 달성했기 때문에 한 번에 여기서 크게 확 시세를 더 줄 수 있다라고 단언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앞전 차트를 보시면 상승 이후에 눌렸다가 올라오고 또 눌렸다가 올라오고, 물론 여기 꼬리 이런 게 다 이제 매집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지만, 어쨌든 한 번 더 내일 아침에 뭐 갭으로 떴다가 쭉 빠지던 내려오는 그 타이밍에 우리가 어떤 타이밍을 잡아서 관심 있게 좀 지켜본다든지 하는 그런 요 라인이죠. 저는 요 라인 정도에서 한번 요게 꼬리라도 한번 줄 수 있는 경우는 있다라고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디스플레이텍은 현재로서는 더 상승의 여지는 있는 종목으로 조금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뭐 단번에 갈지 아니면 좀 시간을 두고 아래로 물량 소화를 조금 하고 다시 여기와 같은 이런 맥락으로 이렇게 흐름이 이어질지는 오늘 거래가 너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오늘 디스플레이텍 오늘 상한가 축하드리고요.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